핀란드 방산 전문가가 한국에 와서 직접 목격한 충격적인 진실. 영하 22도의 혹독한 추위 속에서 벌어진 실사격 훈련에서 그녀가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 K9 자주포에 대한 편견이 완전히 뒤바뀌는 순간의 이야기. 핀란드 헬싱키의 국방부 회의실은 차가운 공기로 가득했습니다. 창밖으로는 하얀 눈이 소복이 쌓여 있었고 실내 온도계는 22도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방산청 자문위원 안네 레흐토넨은 테이블 위에 놓인 한국산 K9 자주포 자료를 내려다보며 고개를 저었어요. 52세의 안네는 20여 년간 북유럽 방산업계에서 쌓아온 경험이 있었습니다. 독일의 레오파드 전차부터 프랑스의 시저 자주포까지 유럽의 모든 주요 무기 시스템을 평가해본 베테랑이었죠. 그녀의 날카로운 눈에 비친 한국산 무기는 여느 아시아산 제품과 다를 바 없어 보였어요. 또 아시아산 무기군요. 가격은 확실히 매력적이지만. 안네가 두꺼운 서류 뭉치를 넘기며 말했습니다. 우리 환경에는 맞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영하 30도까지 떨어지는 극한 추위에서 제대로 작동할지 의문입니다. 회의실 안에 다른 위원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핀란드의 겨울은 정말 무자비했거든요. 지난해에도 러시아산 장비 2대가 추위 때문에 완전히 멈춰버렸고 중국산 레이더는 영하 25도에서 심각한 오작동을 일으켰죠. 아시아 국가들의 무기는 항상 그랬어요. 종이 위의 스펙은 훌륭해 보이지만 실제 북유럽의 혹독한 환경에서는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게다가 이 가격을 보세요. 안네가 계약서의 한 부분을 가리켰어요. 독일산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이렇게 싼 무기가 제대로 된 성능을 낼 리 없습니다. 동료 위원인 요하네스 코르벤이 동의했어요. 맞습니다. 값싸고 빠르게 만든 물건이 우리의 까다로운 요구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겠어요? 그렇다면 안네위원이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죠. 국방부 차관 마티 빌타넨의 제안이었어요. 한국 현지에서 실제 성능을 검증해 보세요. 우리가 정말 도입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안네는 서류를 정리하며 작은 한숨을 쉬었어요. 또 하나의 번거로운 출장이 생긴 거죠. 하지만 20여 년간 쌓아온 전문가로서의 책임감과 직업정신이 그녀를 움직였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출발하겠어요. 하지만 기대는 하지 마세요. 사흘 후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한 안네는 한국의 습하고 따뜻한 공기를 맞으며 놀랐어요. 2월 말임에도 불구하고 기온이 영상 5도나 됐거든요. 핀란드에서 출발할 때는 영하 20도의 혹독한 추위였는데 말이에요. 정말 이런 온화한 기후의 나라에서 만든 무기가 우리 추위를 견딜 수 있을까? 안네의 의문은 더욱 커졌습니다. 공항에서 시내로 가는 길 창밖 풍경을 보며 그녀는 계속 고개를 저었어요. 높은 빌딩들과 넓은 도로, 그리고 끊임없이 오가는 자동차들. 모든 것이 평화롭고 여유로워 보였거든요. 전쟁을 겪어본 나라라고 하던데 전혀 그런 느낌이 안 나는걸? 안네는 속으로 생각했어요.
길거리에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밝고 활기차 보였고 상점들도 화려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담당자 김정훈 박사가 그녀를 호텔까지 배웅했어요. 안내위원님, 먼 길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일 새벽 5시 반에 출발해서 강원도 훈련장으로 가겠습니다. 영하 22도 환경에서 K9 자주포 실사격 훈련을 직접 참관하실 수 있어요. 영하 22도라고요? 안네가 놀라며 되물었어요. 정말 이 나라에서 그 정도까지 기온이 내려가나요? 네, 우리나라 겨울은 생각보다 훨씬 춥습니다. 특히 강원도 산간 지역은 시베리아 못지않게 혹독해요. 김 박사가 진지한 표정으로 답했어요. 서울 시내 고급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낸 안네는 새벽 4시에 자연스럽게 눈이 떠졌습니다. 시차 때문이었죠. 창밖을 내다보니 아직 깊은 어둠에 쌓여 있었지만 가로등 불빛이 희미하게 도시를 비추고 있었어요. 멀리서 차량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고 이른 아침부터 활동하는 사람들의 발걸음 소리도 들려왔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부지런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샤워를 하고 간단한 아침 식사를 마친 안네는 로비에서 김 박사를 만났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오늘이 진짜 테스트의 시작입니다. 강원도로 향하는 길은 생각보다 험했어요. 고속도로를 벗어나 산길로 접어들자 도로가 구불구불해졌고 주변에는 높은 산들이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었습니다. 산길을 따라 올라갈수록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는 게 느껴졌어요. 차량의 온도계가 영상에서 영하로 바뀌더니 어느새 영하 10도까지 내려갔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산이 많은 줄 몰랐어요. 안네가 창밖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우리나라 국토의 70%가 산지입니다. 김 박사가 설명했어요. 그래서 무기도 이런 험한 지형에 맞게 설계해야 해요. 평지에서만 좋은 무기로는 소용없거든요. 차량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자 눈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듬성듬성 있던 눈이 점점 두꺼워지더니 나중에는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저기 보이는 게 훈련장입니다. 김 박사가 손가락으로 가리킨 방향으로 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었어요. 사방이 눈으로 덮여 있었고 멀리 산맥이 마치 하얀 거인처럼 우뚝 솟아 있었습니다. 그 광경은 핀란드의 겨울 풍경과 놀랄 만큼 비슷했어요. 훈련장 입구에 도착했을 때 안네의 호흡이 하얗게 나오기 시작했어요. 차에서 내리자마자 차가운 공기가 폐를 찔렀습니다. 휴대용 디지털 온도계를 확인해보니 정확히 영하 22도였어요. 이 정도면 핀란드의 한겨울과 거의 동일한 수준이었습니다. 게다가 바람까지 불어서 체감 온도는 훨씬 더 낮았죠. 이제야 좀 진짜 테스트다운 환경이 되는군요. 안네가 방한복 지퍼를 목까지 올리며 중얼거렸어요. 저기 K9 자주포입니다. 김 박사가 가리킨 방향을 보니 거대한 포탑이 눈 빠진 평야 한가운데 당당하게 자리 잡고 있었어요. 포신이 하늘을 향해 우뚝 솟아 있었고 무한궤도 부분은 눈에 반쯤 묻혀 있었습니다.
크기만 봐도 상당히 위압적이었어요. 안네는 두꺼운 방한복을 입고 관측소로 향했어요. 발걸음마다 눈이 바스락거렸고 숨을 쉴 때마다 코안이 얼얼했습니다. 관측소는 콘크리트로 만들어진 견고한 구조물이었는데 내부에는 각종 관측 장비와 통신 장비들이 빼곡히 설치되어 있었어요. 첫 번째 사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지휘관의 우렁찬 외침이 훈련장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안네는 반사적으로 손목시계를 봤습니다. 오전 8시 정각이었어요. 사격 준비. 무전기에서 명령이 들려왔어요. K9 자주포 승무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안네는 스톱워치를 켰어요. 정확한 시간을 재보고 싶었거든요. 쾅! 갑작스러운 엄청난 굉음과 함께 포탄이 발사됐습니다. 땅이 진동했고 귀가 먹먹해질 정도의 충격파가 관측소까지 몰려왔어요. 포구에서는 하얀 연기가 피어올랐고 눈 위에는 화약 냄새가 퍼졌습니다. 안네는 급히 스톱워치를 봤어요. 사격 준비 명령부터 실제 발사까지 정확히 15초가 걸렸습니다. 이 혹독한 추위에서 이런 속도라니. 유럽의 어떤 자주포도 이 정도 신속성은 보여주지 못했어요. 명중. 관측병의 보고가 들려왔어요. 5km 떨어진 표적을 정확히 맞췄다는 얘기였죠. 연속 사격 준비. 지휘관의 두 번째 명령이 떨어졌어요. 쾅, 쾅, 쾅. 포탄이 연달아 발사됐습니다. 시계를 보니 정확히 1분에 6발씩 나가고 있었어요. 안네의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이 혹독한 추위에서 이런 속도로 연속 사격이 가능하다니. 더욱 놀라운 건 정확도였어요. 표적지에 설치된 모니터를 통해 실시간으로 확인해보니 모든 포탄이 반경 10m 이내에 정확히 집중되고 있었어요. 영하 22도의 극한 추위에서도 흔들림이 전혀 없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정확도가 가능하죠? 안네가 김 박사에게 물었어요. 우리 화포 통제 시스템은 기온, 습도, 바람, 심지어 화약의 온도까지 모든 변수를 실시간으로 계산합니다. 김 박사가 자신 있게 답했어요. 그래서 어떤 환경에서도 일정한 정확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기동 사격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훈련 책임자가 말했어요. K9 자주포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무한궤도가 눈 덮인 지면을 힘차게 밟으며 이동하더니 약 500m 떨어진 새로운 위치에 멈췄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정지하자마자 즉시 포격이 시작됐습니다. 쾅, 쾅. 이번에도 완벽한 명중이었어요. 안네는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모니터를 바라봤습니다. 이동 후 즉시 사격했는데도 정확도에 전혀 문제가 없었거든요. 야간 사격도 가능한가요? 안네가 궁금해서 물었어요. 물론입니다. 오늘 저녁에 보여드리겠어요. 김 박사의 자신감 넘치는 답변이었죠. 해가 서서히 서쪽 산 너머로 넘어가자 훈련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기온은 더욱 떨어져 영하 25도까지 내려갔습니다.
하늘에는 별들이 총총히 떠올랐고 달빛이 하얀 눈 위에 은색빛을 뿌렸어요. 야간 사격을 시작하겠습니다. 지휘관의 명령이 어둠 속에 울려 퍼졌어요. 번쩍! 포구에서 눈부신 불꽃이 튀어나오며 포탄이 발사됐습니다. 어둠을 가르는 화염이 마치 거대한 번개 같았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야간에도 낮과 똑같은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열상 장비와 레이더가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기술자가 설명했어요. 밤이든 낮이든 맑든 흐리든 상관없이 같은 성능을 낼 수 있어요. 안네는 완전히 압도당했습니다. 이건 그냥 좋은 무기가 아니라 정말 뛰어난 무기였어요. 유럽의 어떤 자주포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아니 어떤 면에서는 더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었거든요. 사격 훈련이 모두 끝난 후 안네는 K9 자주포에 직접 다가갔어요. 포신을 장갑을 낀 손으로 만져보니 연속 사격 때문에 여전히 뜨거웠습니다. 하지만 포탑 내부의 유압 시스템과 각종 전자장비들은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었어요. 정말 놀랍군요. 안네가 진심으로 감탄하며 중얼거렸어요. 이런 극한의 추위에서도 전혀 문제가 없다니. 옆에서 지켜보던 기술자 이상호 차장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희에게는 당연한 일이에요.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매우 극명하거든요. 여름에는 영상 40도의 찜통더위까지 올라가고 겨울에는 영하 30도의 혹독한 추위까지 내려가죠. 그래서 모든 무기 시스템을 이런 극한 환경에서 수없이 반복 테스트합니다. 다음 날 아침 국방과학연구소 본관에서 안네는 한국 방산업의 역사에 대해 상세한 브리핑을 받았습니다. 대회의실 정면에는 거대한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고 김정훈 박사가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어요. 우리나라는 1950년 6.25 전쟁을 겪었습니다. 스크린에 전쟁 당시의 흑백 사진들이 차례로 나타났어요. 폐허가 된 서울 시내, 집을 잃고 길거리로 나선 피난민들의 행렬, 그리고 어린 나이에도 총을 들고 싸우는 젊은 군인들의 처절한 모습이었죠. 전쟁이 끝난 후에도 우리는 계속 분단 상황입니다. 70여 년간 언제든 전쟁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극도의 긴장감 속에서 살고 있어요. 김 박사의 목소리에는 깊은 무게감이 서려 있었어요. 안네는 진지해졌습니다. 핀란드도 제2차 대전 중 소련과 치열하게 맞서 싸웠고 전후에도 오랫동안 긴장 관계를 유지했던 역사가 있어서 그 절박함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무기를 멋으로 만든 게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김 박사가 목소리에 힘을 주며 계속 설명했어요. 전시회에서 보여주기 위한 무기가 아니라 실제 전장에서 우리 군인들이 목숨을 걸고 사용할 무기라는 걸 항상 염두에 두고 개발해요. 실험실에서만 좋은 무기가 아니라 진짜 전쟁터에서 적을 물리칠 수 있는 무기를 만드는 거죠. 스크린에 새로운 통계 자료가 나타났어요. 또한 우리나라 남성의 98%가 군 복무를 의무적으로 경험합니다.
따라서 무기를 설계하는 엔지니어들도 대부분 실제 군 경험이 있어요. 그렇다면 안네가 손을 들며 끼어들었어요. 실제로 그 무기를 직접 다뤄본 사람들이 설계한다는 말씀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김 박사가 고개를 크게 끄덕였어요. 소총을 쏴본 사람이 소총을 설계하고 박격포를 다뤄본 사람이 박격포를 개발하고 전차를 운전해본 사람이 전차를 만듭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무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안네는 무릎을 쳤어요. 바로 그거였습니다. 왜 한국 무기가 이렇게 실전적이고 효율적인지 이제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어요. 오후에는 현무 미사일과 천무 다연장 로켓 시스템 전시장을 견학했습니다. 놀랍게도 모든 무기가 K9 자주포와 똑같은 설계 철학으로 만들어져 있었어요. 빠르고 정확하고 어떤 극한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우리나라의 독특한 지형적 특성을 한번 보세요. 전시장 담당자가 대형 한반도 지형도를 펼쳐 보이며 자세히 설명했어요. 국토의 70%가 산지입니다. 평야는 서쪽과 남쪽 일부에만 제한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기동성이 뛰어나고 빠르게 전개할 수 있는 무기를 만들 수밖에 없었어요. 안네는 지도를 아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온 나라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었어요. 이런 험준한 지형에서는 무겁고 느린 무기보다는 빠르고 기동성 있는 무기가 절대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겠더군요. 게다가 우리는 국토 면적 자체가 매우 좁아요. 담당자가 덧붙였습니다. 남북으로 1000km, 동서로는 가장 넓은 곳이 400km밖에 안 됩니다. 유럽의 어떤 나라보다도 훨씬 작죠. 그래서 전쟁이 나면 적군이 곧바로 우리 영토 깊숙이 침투할 수 있어요. 따라서 빠른 대응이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시간이 곧 생명이군요. 안네가 진지하게 말했어요. 정확합니다. 우리에게는 여유라는 게 없어요. 담당자의 표정이 더욱 진지해졌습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몇 시간, 아니 몇 분 안에 승부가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무기도 빨리 만들고 빨리 배치하고 빨리 사격할 수 있어야 해요. K2 전차 앞에 서서 안네는 감탄했어요. 이 전차도 같은 철학으로 만들어진 건가요? 네, 맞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전차 중 하나죠. 최고 속도가 시속 70km에 달해요. 그리고 영하 30도에서 영상 50도까지 모든 기후에서 작동합니다. 이 모든 게 하나하나 맞아떨어지고 있었어요. 한국의 무기가 빠르고 강한 이유를 이제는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8장. 마지막 날 안네는 FA50 경공격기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었어요. 놀랍게도 항공기까지도 일관된 품질과 철학을 보여줬습니다.
혹한에서도 즉시 시동이 걸렸고 조종사들은 어떤 날씨에도 문제없다고 자신있게 말했어요. 이제 완전히 이해가 됩니다. 안네가 깊은 감동을 받으며 말했어요. 당신들은 무기를 단순히 상품으로 만든 게 아니라 생존의 도구로 만든 거군요. 방산업체 대표 박민수 사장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정확한 표현입니다. 우리에게 무기는 전시용 장난감이 아니에요. 조국을 지키고 우리 군인들의 목숨을 구하는 생명줄이죠. 그래서 품질에 대해서는 절대 타협할 수 없어요. 안네는 깊이 감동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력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철학과 의지, 그리고 절박함이 만들어낸 놀라운 결과물이었죠. 납기일도 항상 정확히 지키신다고 들었는데요. 안네가 물었어요. 당연하죠. 약속을 어기면 신뢰가 깨집니다. 우리는 기술도 팔지만 더 중요한 건 신뢰를 파는 거예요. 박 사장의 대답은 확신에 차 있었어요. 그리고 AS와 기술 지원도 확실하게 해드립니다. 우리 무기를 사용하는 모든 나라가 만족할 때까지 끝까지 책임집니다. 박 사장이 덧붙였어요. 안네는 마지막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정말 궁금한 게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짧은 시간에 이런 수준의 무기를 만들 수 있었나요? 한국이 본격적으로 무기를 개발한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박 사장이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우리에게는 특별한 동기가 있었어요. 살아남아야 한다는 절박함 말이죠. 유럽처럼 평화로운 환경에서 여유롭게 개발할 시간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더 집중할 수 있었고 더 간절했어요. 게다가 우리는 처음부터 완전히 새로 시작할 수 있었어요. 기술 담당 임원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기존의 낡은 기술에 얽매일 필요가 없었죠. 최신 기술만 골라서 쓸 수 있었거든요. 안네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렇게 보니 한국의 상황이 오히려 장점이 될 수도 있겠더군요. 핀란드로 돌아온 안네는 즉시 종합보고서 작성에 들어갔습니다. 일주일간의 한국 체험은 그녀의 모든 선입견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어요. 그녀의 최종 결론은 매우 명확했습니다. 한국산 무기는 단순히 가성비 좋은 무기가 아닙니다. 안네는 보고서 첫 페이지에 굵은 글씨로 썼어요. 그것은 생존의 철학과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결과물입니다. 국방부 대회의실에서 열린 발표회에서 안네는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K9 자주포는 우리의 그 어떤 혹독한 환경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현재 유럽에서 사용 중인 어떤 자주포보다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줬어요. 회의실에 참석한 동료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그렇게 회의적이고 까다롭기로 유명한 안네가 이런 극찬을 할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영하 22도의 극한 추위에서도 연속 사격이 가능했고 정확도는 오차범위 10m 이내였습니다. 기동 사격과 야간 사격도 완벽했어요. 안네가 구체적인 데이터를 제시하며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 깊었던 건 기술적 성능이 아니라 그들의 철학이었어요. 안네의 목소리에 감동이 서려 있었습니다. 한국은 전쟁의 상처와 분단의 현실, 그리고 생존에 대한 절박함이 만들어낸 독특한 방산 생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무기는 그 모든 역사와 철학이 고스란히 녹아든 결과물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었나요? 동료 위원이 질문했어요. 첫째, 실전 경험이 설계에 반영돼 있어요. 실제로 무기를 사용해본 사람들이 만드니까 현실적이고 실용적입니다. 둘째, 극한 환경에 대한 대비가 철저해요. 사계절 모두 극단적인 기후 변화를 겪는 나라이다 보니 어떤 환경에서도 작동하도록 설계됐어요. 안네는 계속해서 설명했습니다. 셋째, 납기와 품질에 대한 책임감이 남달라요. 약속은 반드시 지키고 AS도 끝까지 책임집니다. 넷째, 무엇보다 간절함이 달라요. 그들에게 무기는 생존의 수단이거든요. 그럼 도입을 추천하시는 건가요? 국방부 차관이 물었어요. 강력히 추천합니다. 안네가 단호하게 답했어요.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더 이상 싸서 사는 게 아니라 가장 실전에 강해서 산다는 인식으로 접근해야 해요. 안네의 보고서는 핀란드 방산업계에 엄청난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평가를 바탕으로 핀란드 정부는 신속하게 K9 자주포 도입을 결정했어요. 그뿐만 아니라 다른 북유럽 국가들도 연쇄적으로 한국산 무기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핀란드에 도착한 K9 자주포들은 현지 혹한 테스트에서도 완벽한 성능을 보여줬어요. 안네의 평가가 정확했다는 게 다시 한번 입증된 거죠. 한국 무기의 진짜 비밀은 기술이 아니라 정신이었어요. 안네는 나중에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단지 좋은 무기를 만든 게 아니라 살아남기 위한 무기를 만들었어요. 그 차이가 모든 걸 바꿔놓은 거죠. 한국의 무기가 세계를 놀라게 한 진짜 이유. 그것은 화려한 스펙이나 첨단 기술만이 아니었어요. 살아남고자 하는 간절한 의지와 완벽을 추구하는 장인 정신, 그리고 전쟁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 민족의 불굴의 정신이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안네는 그 후로도 종종 한국을 방문했어요. 그리고 갈 때마다 새로운 무기, 더 발전된 기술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건 그들의 철학이었어요. 언제나 실전을 생각하고 언제나 완벽을 추구하며 언제나 약속을 지키는 그 정신 말이죠.